네, 안녕하세요. 3월 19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13절의 내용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같은 경우에는 앞서 읽었던 8장 그리고 9장, 10장 이렇게 내용이 이어져 오고 있으면서 동시에 개념이 조금씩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8장과 9장의 내용을 간단하게 되짚어보면 10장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8장 같은 경우에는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먹느냐 마느냐 이 논쟁에 대한 바울의 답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먹느냐 마느냐 이 행위 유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진짜 중요한 건 너네들의 마음의 동기이다. 마음의 동기가 교회의 덕을 세우는 사랑이냐 혹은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확장시켜서 9장에서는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냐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선교비 혹은 보수를 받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네들에게 돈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동기가 중요한 것이다. 내가 돈을 받지 않는 마음의 동기가 너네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너네들의 돈을 받기가 싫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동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만 매이기 위함이다. 그러니 내 행위 유무를 가지고 나를 판단하지 말고 내 마음의 동기를 살펴봤으면 좋겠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죠. 8장, 9장 계속 이어서 행동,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동기가 중요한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10장에서 확장시켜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너네들이 마음의 동기를 살펴보기 위하여 우리 조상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10장을 시작합니다. 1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옛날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겪은 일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광야에서 겪은 일이라 하면 출애굽했던 그 사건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조상들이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건넌 것은 마치 우리가 세례 혹은 침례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의 개념이다. 당시 이스라엘 조상들이 만나를 먹은 것, 그리고 바위에서 나왔던 샘물을 마신 것은 우리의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 그리고 마르지 않는 샘물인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과 같은 개념이다. 즉, 당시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로부터 빠져나온 것도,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죄로부터 빠져나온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속사역, 구원사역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같은 개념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과 11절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당시 조상들을 보면서 거울 삼아야 한다. 경고의 메시지로 삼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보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 대부분을 기쁘게 여기지 않아서 광야에서 멸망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당시 이스라엘 조상들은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기뻐하지 않았고 왜 그들을 멸망시켰느냐? 그 죄악은 네 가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네 가지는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우상숭배, 간음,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살펴보면 이 네 가지 다 관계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죠. 우상숭배, 하나님을 두고 바람을 피는 겁니다. 간음, 내 아내, 내 남편을 두고 바람을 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하는 것도 하나님과의 신뢰를 깨뜨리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를 깨뜨렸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그들은 멸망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예수님도 그렇고 십계명도 그렇고 강조하는 것이 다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십계명도 1부터 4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 5부터 10계명은 인간과의 관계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수님도 가장 중요한 계명 두 가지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요약하셨죠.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아, 너네들도 지금 뭘 했니 안 했니 행동을 가지고 자꾸 싸우지 말고 너네들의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에 있는지 좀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조상들이 멸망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항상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꾸만 내 마음의 동기가 어그러져서 나쁜 마음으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분열이 일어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것을 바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고 있는지 마음을 돌이켜봐라. 왜냐하면 그 조상들처럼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어떤 삶의 패턴이 많이 바뀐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 말씀 12절과 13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줄로 생각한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시험을 당한 자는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주실 것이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에게는 귀여운 조카가 둘이 있습니다. 이 중에 둘째 조카가 막 걸음마를 뛰고 막 이제 일어나기 시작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막 일어나려고 막 잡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누나가 이제 그 둘째 조카를 딱 이렇게 일으켜 세워줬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둘째 조카가 막 자기가 일어난 것 마냥 막 신나가지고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활짝 웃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다리에 힘이 생긴 것 같아서 누나가 이렇게 살짝 노니까 좀 버티는가 싶더니 금방 넘어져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막 울더라고요. 이 조카를 보면서 참 너무 귀여웠는데 좀 더 보다 보니까 굉장히 우리의 모습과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어섰을 때는 자기 혼자 일어난 줄 알고 막 언제 넘어질 줄 모르고 조심하지 않는 모습들, 그리고 넘어졌을 때는 언제나 나를 다시 일으켜줄 수 있는 부모가 뒤에 있다는 것을 잊고 금방 낙심해버리는 모습들, 굉장히 오늘의 본문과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섰을 때는 나를 일으켜 세워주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넘어졌을 때는 그래도 나를 다시 일으켜주실 우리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다라는 걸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중요한 것인 것 같습니다. 바울은 어쩌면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당시 이스라엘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반면교사 삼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죠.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보고서 거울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 버렸던 그 분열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졌던 것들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의 동기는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며 살고 있는지, 그렇게 됐을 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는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노력하며 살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